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원투펀치는 처음 봤다. 기아타이거즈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제임스 네일과 아담 올러라는 새로운 불멸의 듀오를 완성했다. 팀을 우승으로 이끈 철의 왕 네일은 업그레이드된 상태로 돌아왔고 메이저리그에서 경험을 쌓았다. 빠른 볼을 축적한 올러의 영입으로 기아의 선발진은 역대급 파괴력을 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구단은 역대 최고의 투수진을 기대할 수 있다고 자신하며 이들의 활약은 기아의 2연패 도전의 핵심 동력으로 평가된다. 특히 지난해 기아는 외국인 투수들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한국 시리즈 정규 시즌 전체를 석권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건강한 외국인 투수들이 시즌 내내 제 역할을 할 경우 어떤 무서운 결과가 나올지 상상하기 어렵다. 팀의 예측은 베테랑 라인업과 젊은 선수들이 든든한 지원군이 될 것이라는 것이다. 기아 팬들은 새로 구성된 투모로우와 러시아가 과연 자아제로의 통합을 추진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왜 투모로우와 러시아의 전례 없는 결합이 그토록 흥미진진한 것일까? 이것이 화두가 되면서 관련 내용을 자세히 정리해보겠다. 2024 시즌을 돌아보면 기아는 우승은 했지만 외국인 투수 때문에 진땀을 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윌 크로우와 제임스 네일을 원투펀치로 시즌을 시작했지만 크로우가 팔꿈치 부상을 당했다. 일찍 방출됐다가 재계약한 캠 알드레드는 좌우 슬라이더 문제로 고전했고 결국 에릭 라우어와 에릭 스타우트를 포함해 총 5명의 투수가 교체되는 충격적인 장면이 연출됐다. 결과적으로 구단의 추가 비용만 72만 달러로 전년 대비 10배나 늘었다. 1억 원대에 달했다. 다행히 기아는 네일이 부상 없이 버텨주고 시즌 말미 부상에서 극적으로 복귀해 한국 시리즈에서 위력을 발휘하며 통합 우승을 이뤄냈다. 하지만 이 과정이 결코 순탄치 않았다. 이는 2025 시즌 내 논의될 포인트다. 이것이 바로 기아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외국인 듀오를 완성하자는 방침을 세운 이유다. 심재학 감독은 지난해처럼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계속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고 했다. 그는 자신의 바람을 공개적으로 표현했다. 여기서 예상할 수 있는 것이 계약이 확정된 제임스 네일과 새로 영입한 아담 올러다. 기아는 소크라테스를 교체하고 우타자 위즈덤을 영입해 야수진의 경쟁력을 높였고 투수진은 네일의 180만 달러를 책정했다. 꽤 높은 금액으로 그를 다시 잡아 승리를 위한 확실한 로드맵을 그렸다. 네일은 2024 시즌 초반 스프링 캠프에서부터 화제를 모았다. 기아 스카우트 진니는 그의 스위퍼가 대단했다고 말했다. 캠프 첫 투구부터 다른 코치진들이 말을 잃을 정도였다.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구위를 보여줬다. 정규 시즌에 들어서자마자 풀스로틀로 달려 4월과 5월에만 6승을 쓸어담았고 안정적인 직구와 싱커, 스위퍼로 타자들을 무력화시키며 리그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이후 8월 24일 NC 다이노스전에서 투구하다가 데이비슨의 타구에 턱을 맞았다. 턱뼈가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었지만 놀랍게도 초고속 회복을 보여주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네일은 한국 시리즈에 복귀해 이 경기에서 10이닝 2실점으로 활약하며 팀의 우승을 이끌었다.
구단과 코칭 스태프는 2025 시즌 네일이 보여줄 발전, 말 그대로 철의 왕이라 불릴 수 있는 복귀전이 기아의 가장 큰 자산이 될 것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했다. 네일은 직구를 주무기로 삼는 투수로 평균 구속이 147km로 최고다. 153km까지 나오는 빠른 공을 던지고 투심과 포심을 비슷한 비율로 구사하면서 땅볼도 잘 유도해 이닝 소화 능력도 높게 평가받는다. 또한 스위퍼는 KBO에 데뷔한 이후 많은 주목을 받은 슬라이더 계열의 변화구로 그 무브먼트가 너무 좋아 타자들이 구종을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 스윙 타이밍을 잡기도 어렵다. 네일은 컨디션이 좋을 때다. 스위퍼는 삼진을 잡아내는데 특히 뛰어난 위력을 발휘한다. 체인지업은 시즌 중반부터 더 자주 구사됐다. 쉽다. 시즌 초반에는 직구 스위퍼 위주의 패턴이었다. 하지만 스위퍼에 적응하기 시작하자 체인지업을 결정구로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혼란을 주었다. 하지만 네일은 차량 문제가 있다. 한때 선발로서 80에서 999를 넘기면서 구위가 떨어졌다. 우려가 있었지만 2024 시즌을 선발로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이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한 것으로 평가받는다. 한국 시리즈에서의 활약 후 네일은 더 많은 이닝을 던지고 싶다며 자신감을 내비쳤고 그 약속을 지킬 것으로 보인다. 180만 달러 인상된 금액으로 재계약이 이뤄졌다. 아다올라는 스카우트 보고에 따르면 안정적으로 148에서 151km, 최고 154km까지 던질 수 있는 파워를 가진 새로 영입된 투수다. 기아 스카우트 진이의 성공 요인 연구 결과 다양한 구종과 꽤 높은 평균 구속을 가진 투수가 KBO에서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했고 결과적으로 찾은 선수가 올라왔다. 메이저리그에서 구원투수로 있을 때는 직구와 슬라이더 두 개의 구종을 조합해 던졌고 커터를 더해 선발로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기아는 이런 롤러의 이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가 올라가면 과거에 있을 것이다. 직구처럼 슬라이더만 던진다면 타자들이 패턴을 읽을 수 있지만 체인지업과 커터를 구사하면 네일처럼 3개 이상의 적절한 구종을 믹스할 수 있어 타자들에게 고민거리를 줄 수 있다. 우선 울러의 직구 구속은 평균 150km대에 최고 154km까지 나온다. 메이저리그 경험을 볼 때 구위가 훌륭하고 제구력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고 전해졌다. 다음으로 그의 슬라이더는 최근 KBO의 트렌드인 변형 슬라이더로 평가된다. 과거 메이저리그에서 스위퍼처럼 강한 슬라이더를 실험했다고 전해진다. KBO 타자들에게 강력한 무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 또한 세 번째 구종으로 체인지업을 구사한다. 보통 80km 중반대의 구속을 보여주며 타이밍을 뜻밖의 깨는 데 사용된다. 2021년부터 이를 다듬어왔고 완성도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마지막으로 커터는 트리플 A 시절 간헐적으로 던졌던 구종이지만 얼마나 자주 사용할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KBO 타자들에게 통한다면 효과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기아 코칭 스태프는 타자 입장에서 네일과 올라의 투구 패턴이 비슷하지만 구속과 회전축이 다르기 때문에 혼란을 줄 수 있다는 믿음을 표현했다. 상대팀이 직구와 변화구를 조합한 원투펀치를 이틀 연속 상대해야 한다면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물론 최종 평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다. 2024년 기아는 윌 크로우를 에이스로 선택했다. 부상으로 떠난 전통이 있어 외국인 투수들은 항상 리스크를 안고 가야 했다. 하지만 심재학 감독과 구단은 이번에는 부상 이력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상대적으로 적고 강한 의지를 가진 지지와 같은 투수들의 이름을 바꾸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내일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낙관적이다. 이는 검증됐고 올러는 메이저리그와 트리플 A에서 선발로서의 성공 가능성을 입증했다. 다른 구단 외국인들보다 잠재력이 높다는 반응이 나온다. 기아는 위즈덤을 외국인 투수로 영입했고 그의 장타력이 2배로 늘었다. 평가되고 있으며 투수진이 안정되면 통합이전이 현실화될 수 있다. 하지만 야구에는 변수가 있다. 포수 교체, 야수진의 컨디션, 시즌 초반의 기복 등 다양한 요소들이 팀 성적에 영향을 미친다. 기아도 작년에 외국인 투수들로 인한 악몽을 겪었듯이 2025년에도 갑작스러운 부상이나 부진이 재현되지 않으리란 보장은 없다. 네일과 다음 투수가 문제없이 시즌 끝까지 던질 수 있다면 그것은 행운일 것이다. 심재학 감독은 이를 잘 알고 있다. 인터뷰에서 그는 우승해서 기쁘지만 외국인 선수 교체에 너무 많은 돈과 에너지를 썼고 다음 시즌에는 외국인 선수들이 끝까지 함께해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크로우의 이탈로 알드레드, 라오어, 스타우트를 포함해 총 5명을 썼다. 투입된 금액이 약 10억 원에 달한다. 이 돈은 다른 분야에 투자될 수 있었지만 환율이 높았다. 이 공은 네일과 루에게 왔다. 뛰어난 구속과 무브먼트를 가진 두 투수는 투수로서의 기술도 갖춘 KBO 리그 최고의 선수들이다. 팀이 서프라이즈 펀치로 불릴지 아니면 그들 중 한 명이 다시 떠나 기아를 제동할지가 야구팬들의 가장 큰 관심사가 될 것이다. 결론은 이범호 단장과 심 단장이 기대하는 새 외국인 선수 모두 시즌 끝까지 뛸 것이라는 것이다. 이것이 현실이 되고 이 모든 것이 2연패로 이어질지 2025 시즌 기아 마운드에 많은 이목이 쏠리고 있다. 기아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진은 리그 최고의 원투펀치가 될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다. 네일의 경우 지난 시즌 한국 시리즈에서 보여준 활약이 그의 진가를 입증했다. 특히 턱 부상에서 놀라운 회복력을 보이며 팀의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월러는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과 다양한 구종을 바탕으로 KBO 리그에서 성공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두 투수 모두 150km 이상의 강속구를 던질 수 있고 변화구 구사력도 뛰어나다. 특히 네일의 스위퍼와 올러의 슬라이더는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 타자들에게 더욱 큰 부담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두 투수 모두 체인지업을 효과적으로 구사할 수 있어 더욱 풍부한 구종 조합이 가능하다. 기아 구단은 이들의 영입을 위해 상당한 투자를 단행했다. 네일의 재계약 금액 180만 달러는 그의 가치를 인정한 것이며 월러 역시 높은 기대를 받고 있다. 여기에 타자 위즈덤까지 영입하며 외국인 선수 전력 보강에 심혈을 기울였다.
하지만 야구는 항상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존재한다. 지난 시즌 기아는 외국인 투수진의 잦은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이는 구단의 재정적으로도 큰 부담이 되었다. 약 10억 원에 달하는 추가 비용이 발생했고 이는 구단 운영에 있어 상당한 부담이었다. 2025 시즌을 앞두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들의 건강 관리일 것이다. 심재학 감독이 강조했듯이 외국인 선수들이 시즌 끝까지 건강하게 역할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는 단순히 성적의 문제를 넘어 구단 운영의 효율성과도 직결되는 문제다. 기아는 이번 외국인 선수 구성을 통해 확실한 우승 청사진을 그리고 있다. 네일과 올러라는 강력한 원투펀치를 중심으로 위즈덤의 장타력까지 더해진다면 지난 시즌의 우승을 이어갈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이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두 투수의 투구 스타일이 서로 보완적이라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네일의 경우 스위퍼를 주무기로 하는 반면 올러는 슬라이더와 커터를 효과적으로 구사한다. 이러한 차이는 시리즈 매치업에서 상대팀에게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다. 기아 팬들의 기대감도 그 어느 때보다 높다. 지난 시즌 우승의 감격을 이어가면서도 외국인 투수진의 안정화라는 숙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구단과 코칭 스태프는 이번에는 시즌 내내 안정적인 로테이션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결론적으로 기아의 2025 시즌 전망은 매우 밝다. 네일과 올러라는 최고의 원투펀치를 확보했고 위즈덤의 가세로 타선의 힘도 한층 강화되었다. 다만 이들이 건강하게 시즌을 완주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이다. 만약 이 세 선수가 모두 건재하다면 기아의 2연패는 충분히 가능한 목표가 될 것이다. 이것이 이번 영상의 마지막 부분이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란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